오늘은 7월 3일 사도행전 7장 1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오늘 7장 1절부터의 말씀은 스데반이 최후의 변론을 하는 장면이에요. 스데반이 순교하기 전에 자기를 변호하는데 변호의 형식을 설교의 형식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설교하는 것이죠. 그게 최후의 변론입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묻습니다. 네가 전하는 복음은 가짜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 너를 죽일 거다, 사형시킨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할 말 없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스데반은요, 그 이야기를 듣고 자기 변론을 변호사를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설교 형식으로 변호를 하는데, 자, 설교의 시작을 어디서부터 하느냐? 아브라함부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있었던 하나님의 역사를 쭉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름받은 날부터 시작해서 설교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왜 아브라함 때부터 얘기했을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란 존재를 전혀 몰랐을 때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본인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불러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아브라함이 구원받고 이스라엘이 구원받았던 이 모든 역사는 아브라함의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아브라함을 불렀고 이스라엘을 불렀기 때문에 가능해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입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여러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결단하여 믿은 게 아니에요. 믿은 게 아니라 믿어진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예수를 믿었다고 생각해. 믿은 게 아니에요. 사람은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어요. 왜? 우린 죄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떻게 성경의 이야기를 믿을 수 있겠어요? 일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십시오. 이거는 신화다, 전설이다, 꾸며낸 얘기다 이렇게들 얘기하는데 우리는 믿어 이걸. 믿은 게 아니라 믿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에 의해서 내 안에 있는 성령에 의해서 믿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영적인 복을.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고 은혜를 부어주셨음에 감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5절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발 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콜링을 합니다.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불렀는데 하나님이 약속을 한 거예요. 네 후손들에게 이 땅을 주겠다, 유업을 주겠다 라고 말했는데 당황스러운 건 아브라함에게는 아직 자식이 없어요. 아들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너의 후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약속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 약속이 이루어졌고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하는 놀라운 나라가 됐다는 것이죠. 그 당시는 믿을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결국은 이루어졌다. 오랜 시간을 흘렀지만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스데반이 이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이 말이에요. 신실하다는 건 약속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스데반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약속의 완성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 약속의 완성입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십자가의 그 하나님의 공로와 그 사랑 때문에 이제 모든 사람들은 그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된 거예요. 우리는 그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신 것을 목도하게 된 겁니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다. 그 십자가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약속의 완성이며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 그 십자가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이 달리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나도 또한 그 주님의 사랑을 갚는 심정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주님의 사랑을 갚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갚는 심정으로 오늘도 거룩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8절입니다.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12 조상을 낳으니라. 자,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아들 이삭에게, 야곱에게, 또한 야곱이 낳은 12명의 아들, 12지파, 그리고 이스라엘의 민족의 조상이 되잖아요. 12명의 그 아들들이 우리의 조상까지도 이 얘기하는 거예요, 스데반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했다? 대를 이어서 계속 이어졌고 그 약속이 지금 오늘까지 이르렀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은 유한하죠. 사람의 생명은 7, 80이면 강건한 겁니다. 사람의 생명은 유한해요. 많이 살아봤자 100명, 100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유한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영원하셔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준 그 약속을, 인간은 유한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죽지만, 이삭도 죽지만, 야곱도 죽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 약속은 그 후손 가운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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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도록 신실하신 하나님이 언약을 이루어 가시더라. 결국 오늘까지 우리에게 이르렀다라고 이 스데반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약속의 완성이 또 다시 말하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 십자가를 통하여 완성되었고 이제 모든 이가 그분을 믿음으로 구원받게 된 겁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이루십니다. 우리 때 안 이루어져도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후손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말씀하신 언약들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우리 때에 이루어지지 않아도 이 교회가 존재하는 날 분명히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가정에게 약속하신 모든 약속을 이루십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믿으시며 나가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스데반이 오늘 이 부분에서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성도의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영벌과 영생의 기준이 있다 이거예요. 영원한 벌을 받을 것이냐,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냐라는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것이죠. 예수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예수를 믿지 않으면 영원한 벌을 받아 지옥불에 떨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모든 삶의 기준은 바로 주님이 되셔야 돼요. 주님이 우리 삶의 기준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분명히 믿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그 사랑 안에 거하는 모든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